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더욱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기 원합니다. 자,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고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 소리가 이르되 외치라 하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매 모든 육체는 풀이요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니 이는 주의 영이 그 위에 불기 때문이라. 참으로 백성은 풀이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서리라 하라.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시온아, 너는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예루살렘아, 네 소리를 힘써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도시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요 그분의 팔이 그분을 위하여 다스리시리라. 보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께 있고 그분의 일이 그분 앞에 있도다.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의 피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주님을 높여드리며 말씀을 의탁하오니 성령께서 원하시는 대로 말씀하시고 어, 주님의 양무리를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의 손에 의탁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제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사야서 사십 장에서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을 하셨는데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소리가 이르되 외치라 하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매 모든 육체는 풀이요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리를 말씀하시기를 모든 육체는 풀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육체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는 풀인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저, 저와 여러분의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은 어떤 것이라고 하십니까? 들의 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풀이 싱싱하고 그리고 꽃이 피어서 아름다움을 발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못합니다. 칠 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니라고 하셨습니다. 네, 산과 들에 있는 모든 풀은 때가 되면 마르게 되고 꽃은 금방 시들어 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가 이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육체는 죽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의 모든 아름다움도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얻고 또 많은 것들을 누린다 할지라도 때가 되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죽음과 함께 사라지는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서리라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영원한 것을 보여주십니다. 영원한 것, 그것은 곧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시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주님의 기록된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난 것이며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기 때문이라. 풀은 마르고 그것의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지속되나니 복음에 의해 너희에게 선포된 말씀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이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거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복음에 의해 너희에게 선포된 말씀이 곧 이 말씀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을 때 그것은 살아있는 말씀, 영원히 거하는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영원토록 지속되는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포된 그 복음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다시 태어나게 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을 때 주의 복음의 말씀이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는 생명의 말씀, 복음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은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각자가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모태와 같습니다. 어머니의 태와 같은 것이 우리의 마음인데 주의 복음의 말씀이 씨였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졌을 때 생명을 잉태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난 것이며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진 복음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심겨져서 생명을 잉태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복음의 말씀으로 역사하셨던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분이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이 성령님에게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삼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이 놀라운 사건을 다음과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태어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네, 주님께서는 그 사람이 물과 성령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성령에게서 태어난 것은 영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영은 복음의 말씀으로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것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건강하고 많은 재물을 얻고 명예를 얻고 권력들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들은 풀일 뿐입니다. 풀의 꽃과 같은 것일 뿐입니다. 풀은 시들게 되고 꽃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육체는, 사람의 육체는 죽음을 언젠가는 맞이하게 되어 있고 우리가 그동안 누렸던 모든 세상의 좋은 것들은 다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은 우리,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소유한 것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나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얻는 영원한 생명이니라. 네, 말씀하신 그대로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삯인 사망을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우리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마음으로 믿었을 때 우리는 그 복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었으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를 통해 얻는 영원한 생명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성도들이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생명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영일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 속에 거하셔서 우리 각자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상속 유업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이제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 말씀에 맡기노니 이 말씀은 너희를 든든히 세우고 거룩히 구별된 모든 자들 가운데서 너희에게 상속 유업을 줄 수 있느니라.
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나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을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맡겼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의 말씀이 그들을 든든히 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상속유업을 줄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삼십이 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룩히 구별된 모든 자들입니다. 우리는 거룩히 구별된 모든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통하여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을 든든히 세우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상속유업을 주는 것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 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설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는 우리가 읽는 말씀, 우리가 듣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삶을 주의 말씀이 든든히 세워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든든히 세워주시고 상속유업을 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면 우리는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잡은, 우리가 믿은 그 말씀대로 성취가 되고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믿고 붙잡는 사람, 주의 말씀을 신뢰하는 사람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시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성경 기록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니.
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말씀을 신뢰하고 주의 말씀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 말씀. 네, 이 말씀을 여러분이 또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시온아, 너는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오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예루살렘아, 네 소리를 힘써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도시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좋은 소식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소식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성경 기록을 통하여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대환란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대환란을 통과하지 않지만 유대인들은 대환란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왕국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거란, 오신다라는 것, 그분의 왕국이 도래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어, 읽어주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있어 이르되 이 세상의 왕국들이 우리 주와 그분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었고 그분께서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리라 하니.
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대환란 끝에 이 땅에 재림하실 분이십니다. 그분의 왕국을 세우시고 영원 무궁토록 그분이 통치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산 위에 서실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 말씀 끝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희 하나님을 보라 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재림하셔서 올리브산 위에 서시게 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올 사람들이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할 사람들인 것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 말씀.
자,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보라, 주 예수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요 그분의 발이 그분을 위하여 다스리시리라. 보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께 있고 그분의 일이 그분 앞에 있도다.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아, 처음에 오실 때, 주님의 초림을 얘기하죠. 처음에 오셨을 때 베들레헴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셨을 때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으셨으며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인류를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부활하셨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지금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예수님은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시고 다스리시기 위해서 오십니다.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야고보서 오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구 절 말씀. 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정죄받지 않도록 서로 불평하지 말라. 보라, 심판자께서 문 앞에 서 계심이라.
네, 보라, 심판자께서 문 앞에 서 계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심판자이십니다. 다 같이 계시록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 말씀, 제가 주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살아있는 자라. 전에 죽었으나 보라, 내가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노라. 아멘. 또 내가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지고 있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에 죽었으나 죽으셨으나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지옥과 사망의 열쇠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사람들을 죽이시는 분이시고 지옥에 보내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그분의 머리와 머리털은 양털같이 희고 눈같이 희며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그분의 발은 용광로에서 달군 듯한 정제된 녹 같으며 그분의 음성은 많은 무리들의 소리와도 같고.
그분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으며 그분의 입에서는 양날 달린 날카로운 검이 나오고 그분의 용모는 해가 힘차게 빛나는 것 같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영광의 하나님의 모습, 심판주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 앞에 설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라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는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실 것이며 이 땅을 통치하시기 위해서 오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 말씀. 네, 다시 한번 주님의 기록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보라, 주 하나님께서 강한 손을 가지고 오실 것이요 그분의 팔이 그분을 위하여 다스리시리라. 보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께 있고 그분의 일이 그분 앞에 있도다.
네, 우리가 마지막으로 보고자 하는 것은 보라, 그분의 보상이 그분께 있고 그분의 일이 그분 앞에 있도다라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 성도들이 주목할 말씀은 그분의 보상이라는 말씀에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보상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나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도 같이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서 주께서 다음같이 자신의 교회에게 말씀을 하시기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보라, 내가 속, 속히 가리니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할 행위대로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속히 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 분이십니다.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실 보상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대환란을 통과하지 않고 대환란 전에 공중에 오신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들림받아서 올라갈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아시는 것처럼 전부 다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할 행위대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서 주께로부터 보상을 다 받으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께로 들림받아서 올라갈 때까지 이 땅에서 우리가 행했던 행위에 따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행한 것에 대하여 보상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있는 자들로 날마다 여기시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일하고 그분을 위해서 수고할 때에 예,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들을 다 기억하시고 그날에 보상을 주실 것입니다. 자, 끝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아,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읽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네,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한 목소리로 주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을 넘치게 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